안녕하세요. 메타포라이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다시 또 제니스 어, 조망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삼 동에 있는 오 호 라인 어, 중층부 조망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삼 동이 그래도 이제 제니스에서는 그래도 제일 메인 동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가장 이제 바닷가 쪽에 이제 아이파크와 가까운 그 바닷가 쪽에 가까운 동이어서 백삼 동을 메인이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제니스는 어, 동별 라인별로 다 층별로 이제 view가 조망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어, 정, 딱 메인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메인 쪽에 바다 쪽에 붙어있는 동입니다. 그럼 오늘 삼 동의 오 호 라인 보러 가시죠.
네, 먼저 거실 조망부터 보고 가실게요. 어, 이렇게 상가 쪽이랑 아이파크 저 건너편, 그리고 요트 경기장이 환하게 보여서 개방감이 정말 좋은 라인입니다. 어, 한쪽은 이렇고 다른 한쪽 면은 길 건너로 트럼프 월드 쪽이 보이는, 그리고 바다 사이 조망이 보이는, 사이바다가 보이는 조망입니다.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실제로 육안으로 보셨을 때는 세대 간의 간섭은 전혀 없이 네, 탁 트인 전망처럼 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입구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이 집은 중문을 인테리어를 한 집이고요. 어, 왼쪽에는 거실, 그리고 이쪽부터 안방, 방 세 개가 쭈르륵 있는 사십구 평형입니다. 안방 조망은 거실 한켠에서 보였던 것의 절반, 네, 요트 경기장과 상가 쪽이 보이는 곳이고요. 여기는 중층이다 보니까 제니스 상가를 뛰어넘는 네, 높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을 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트 경기장 보이고요. 안방은 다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기본적인 순정 인테리어입니다. 네, 보시면 여기는 네, 작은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파우더룸 지나서 네, 화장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어, 안방 화장실에 욕조가 있고요. 다음 넘어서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안방과 같은 조망이에요. 네, 역시 네, 이렇게 보이는 조망입니다. 개방감이 네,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조금 더 개방감이 있다고 느끼실 거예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죠. 거실 화장실, 네, 상태 좋은 곳이에요, 여기는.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여기가 더 조금은 더 개방감이 좋죠. 네.
사이바다와 사이사이 광안대교 또 보이는 그런 view네요. 일단 앞쪽에 바로 막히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어, 세대 간의 간섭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방까지 다 살펴보았고요. 네, 주방이에요. 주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세탁실, 세탁기와 건조기, 그리고 애벌빨래 하는 공간입니다. 냉장고 자리, 그리고 저기는 실외기, 그리고 싱크홀 있고요. 주방에서 바라봤을 때도 네, 막힘없이 나오는 view입니다. 네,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순정이죠. 이렇게 삼 동의 오 라인 중층 view 살펴보았어요.
네, 삼 동의 오 라인은 어, 인기가 있어요. 삼 동의 오 라인 보시다시피 어, 광장 쪽과 그리고 저 건너 요트 경기장 쪽이 이제 방과 거실에서 이제 보이고, 다른 켠에는 이제 사이 조망으로 보이지만 어, 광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 주변에 이제 세대 간섭이 정, 그래도 많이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트인 개방감이 있는 어, view가 나오는 라인이었죠. 어, 현재 보셨던 사십구 평형은 삼 동에서 그래도 인기 있게 어, 손님들이 많이 어, 좀 괜찮다, 개방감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라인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이제 부산에 이제 해수부도 이전이 되고 여러 가지 뭐 북극항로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부산에 대한 많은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 보니 어, 이제 부산이 정말 다시 떠오르는 제이의 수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인프라와 이 자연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곳, 대한민국에선 부산이 좀 유일무이하지 않을까요? 그 안에서도 사실 부산에서는 약간 상징적으로 랜드마크가 마린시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부산에 오시고 또 놀러 오시는 분들, 사, 사시는 분들, 체험하시는 분들 어, 해운대 마린시티로 많이 놀러 오시니까요. 여러분들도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로 많이 많이 오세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